커뮤니케이션 이론활용서 책에 대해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 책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18개의 핵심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담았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미디어와 결합해서 대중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갖고 사회 속에서 막강한 존재감을 보여줬는지 그 배경과 사회 현상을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언어에 휘둘리지 않는 힘과 사회 속에서 언어를 설득력 있게 사용하는 힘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나아가 전공자들에게는 실제 사회 현상에 대입해 비평해 봄으로써 그 학문적 깊이를 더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럼 여러 커뮤니케이션 이론 중 흥미로운 이론 두 가지만 소개를 해주세요.
네, 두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이론은 침묵의 나선 이론입니다. 이 이론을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다가 그 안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친구의 의견을 다수의 친구가 동조하는 분위기가 됐어요. 자, 그런데 나는 사실 의견이 조금 달라요. 자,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죠? 괜히 내 의견을 냈다가 친구들과 마찰이 생길까봐 혹은 그로 인해서 친구들 사이에서 소외될까봐 침묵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침묵의 나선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 여론의 형성 과정이 한쪽 방향으로 쏠리는 모습이 마치 나선의 모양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기도 하지요. 두 번째는 사회적 침투 이론입니다. 자, 이 이론을 설명하기 전에 질문부터 해볼게요. 여러분은 친한 친구의 기준을 어떻게 세우시나요? 대부분 농밀한 마음까지 서로 주고받는 사이를 친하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즉, 두 사람 간의 친밀도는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자아 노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이를 사회적 침투 이론이라고 해요. 양파의 겉 표피를 벗기면 그 안에 또 다른 표피가 있듯이 사람의 성격도 양파의 속처럼 여러 겹을 형성하고 있고 친밀한 관계일수록 그 내밀한 양파의 중심부에 해당하는 정서와 감정을 노출하면서 관계가 발전한다라는 이론이 사회적 침투 이론입니다.
이 책을 어떻게 활용하면 더욱더 유용할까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이론 안에는 사람들의 상황적, 기질적 특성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안다는 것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 습관이나 심리를 안다는 것을 의미해요. 더 나아가서 설득 화법으로 이어지게 하는 원리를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뤄지는 소셜미디어 마케팅도 역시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이론의 활용을 통해서 다양한 설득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 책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이해했다면 여러분도 이제 이것을 활용해서 다감각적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이나 효과적인 마케팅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교재로 활용한다면 더욱 유용할 텐데요. 기존의 커뮤니케이션 이론서들은 사실 어려운 원서 해석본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이것을 쉬운 단어로 이론의 탄생 배경을 하나하나 설명함으로써 해당 이론의 스키마를 제공했기 때문에 더욱 쉽게 핵심만 콕 이해할 수 있는 전공서로서 활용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